어떻게 지내세요?
Kumusta ka?
어떻게 지내세요?
Kumusta ka?
어떻게 지내세요?
Kumusta ka?
여기는 제가 살고 있는 콘도에서 지금 앞에 보이는 이 학교가 필리핀 3대 학교 중에 한 학교입니다. 라샬 대학교라고 아테네 있고 UP 있고 라샬 대학교 3대 학교 중에 한 학교입니다. 근데 여기에 아침마다 맨날 뭐 운동하고 뭐 스포츠, 여기에 지금 스포츠 하는 스포츠 경기하고 애들 막 체험학습 활동하는 장소인데, 학교 교실은 저쪽에 보이는 저쪽 건물들이고, 새벽 7시부터 뭐 하여튼 뭐 활동한다고 뭐 시끄럽습니다. 그래서 7시에는 무조건 일어나야 되기 때문에 주변이 좀 활성화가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화요일이고 코딩 날이 있습니다. 여기 마카티, 마닐라 인근의 파사이, 마카티, BGC, 뭐 요 올티가스, 요 인근 지역에 차량이 많은 곳에는 차 넘버, 본인 차 넘버 제일 끝자리 숫자가 일주일 6일 중에 해당되는 차량이 코딩이 걸립니다. 끝자리 번호가 1번, 2번은 월요일이고 3번, 4번이 화요일입니다. 그래서 차량을 아침 10시까지, 아침 8시부터 10시까지, 그리고 오후 5시부터 8시까지 차량 운행을 못합니다. 제 차가 3번이라서 오늘은 차량을 운행할 수가 없고 이제 5시가 다 됐기 때문에 그냥 그랍 타고 리벌탄이라는 요 파사이 인근에 큰 시장이 있는데 시장을 한번 방문을 할까 싶습니다. 그래서 시장에 가서 오늘 또 뭐 이것저것 좀 알아보고 삼겹살을 좀 사려고 하는데 오늘 삼겹살도 가격이 얼마나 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랍 타고 한 10분 정도 거리 됩니다. 150페소, 200페소 이 정도 나올 것 같은데 일단 그랍으로 차량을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리벌탄 그리고 깔띠마가 있는데 깔띠마는 채소 위주로 많이 사고, 그리고 리벌탄이라는 곳은 고기 위주로 좀 많이 가는 곳입니다. 일단 리벌탄 가서 주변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콘도 앞에 나왔습니다. 그런데 콘도는 대부분 보면 일반 사람들이 안에를 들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입구에 이렇게 이제 배달, 딜리버리 배달하는 그 소포들을 여기 입구에 모아놓고 이제 사람들이 찾으러 내려옵니다. 찾으러 내려와서 만약에 그날 찾지 못하면 또 이 안에 물건을 또 보관하는 데가 있습니다. 거기 보관하면 이름을 대고 언제 물건을 찾으러 왔다 하면 그 물건을 20페소를 주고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주변 아마 콘도들은 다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앞에 파란 옷 입은 친구들은 앙카스라고 오토바이 택시입니다. 오토바이 그랍을 타고 리벌탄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차를 가져오면 차 댈 데가 없습니다. 차 댈 데가. 그래서 tricycle, 보이는 tricycle이나 아니면 그랍이나 혼자 오시게 되면은 아까 앙카스 보셨죠? 오토바이 그걸 타고 오시면 될 것 같고, 택시는 제가 볼 때는 가급적이면 외국인은 안 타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택시를 타나 그랍을 타나 오히려 택시비가 더 많이 나올 수도 있고, 요즘에 인드라이브라 해가지고 또 그랍 경쟁사가 또 하나 생겼습니다. 그랍은 외국 기업이지만 인드라이브는 필리핀 순수 기업이 이제 하나 생겼는데 지금 한 20%에서 30% 싸다고 얘기합니다. 여기 리벌탄 시장이 파사이나 마닐라 쪽에 장사하시는 분들이 거의 여기 와서 새벽에 와서 고기나 뭐 생선 같은 거 이런 것들을 이제 구매를 해서 가지요. 채소는 요 옆에 이제 갈기말하는 시장에 가서 이제 구매를 하는데 여기가 상당히 쌉니다. 대부분 식당은 여기 와서 다 이제 물건들을 아마 매입을 하시는 것 같고요. 보면 이제 고기가 당일날 잡아서 바로 갖고 오기 때문에 신선합니다. 여기는 냉동실이 없기 때문에 고기가 한 2, 3일 정도 지나버리면 냄새 나서 못 먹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새벽에 와서 고기를 이제 사야만 식당에서 운영할 때 고기가 그죠, 맛있는 고기를 손님들에게 내놓을 수 있으니까 보통 새벽 한 4시에서 7시 사이에 시장에 와서 구매를 합니다. 저도 앞전에 식당 할 때 여기 와서 매일 고기를 샀었습니다. 물론 냉동도 쓰지만 생고기는 필리핀산을 쓰죠. 이게 필리핀에서는 필리핀 고기가 국내산이니까. 네. 보면 치킨도 도매로 팔고 생선도 팔고 조개, 뭐 여러 여기 다 있습니다. 하여튼 뭐 고기 종류 이런 종류는 여기가 가격도 싸고 싱싱하기도 하고, 이 생선은 텔라피아라는 생선인데 다 살아있습니다. 살아있는 거 싱싱합니다. 이거를 이거 뭐 조금 전에 잡아온 거죠. 잡아온 거나 뭐 가져왔다 해야 되나, 하여튼 가져왔는데 굉장히 싱싱합니다. 그래서 튀겨 먹어도 맛있고 이거를 쪄 먹어도 맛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해초 같은 것도 여기 이렇게 조개나 이런 것도 여기 다 있습니다.
다 싱싱합니다. 오늘 거의 오늘 뭐 다 잡아온 것들이고, 2분의 1 140 저기 되는 게 이게 결국은 500g에 140원이에요. 140페소, 500g.
Magkano kuya?
여기는 이제 그 옆에 건물에 저희도 잠깐 들어왔는데, 조그만 이제 상가죠. 여기는 뭐 몰, 일반 몰입니다. 일반 상가에 핸드폰과 관련된 뭐 부속품들, 부가적인 것들만 이렇게 파는데, 요 매장 하나, 요게 하나에 그래도 한 달에 한 10,000페소 정도 될 겁니다. 아마. 몰 하나요. 이거 한 평 정도 될라나? 하여튼, 10,000페소 같으면 한국 돈은 한 25만원 정도 되죠. 대충 잡으면. 그리고 지캐시라고 이제 여기 필리핀에는 지캐시가 우리로 치면 삼성페이나 카카오페이처럼 현찰을 안 주고 페이로 이렇게 주고받고 할 수 있도록 굉장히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제 팬데믹 이후에 이게 활성화되고 배달 문화도 이제 팬데믹 이후에 활성화되다 보니까 현찰보다는 대부분 이제 지캐시를 많이 이용을 하죠. 그리고 지캐시가 만약에 없으면 편의점, 세븐일레븐이라는 편의점에 가서 충전도 가능합니다. 충전을 하면 수수료가 1000페소에 수수료가 한 10페소? 뭐 한 5페소, 10페소 이렇게 될 겁니다. 10페소부터 막 250원 정도 되죠. 고기를 사러 왔는데 뭘 찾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뭐 여기는 이제 우리 한국식으로 로또입니다. 로또. 로또를 이렇게 번호를 적어서 여기는 로또가 한 6개 됩니다. 지금. 로또 종류가 한 6개가 되다 보니까 그게 이제 그 일주일 내도록 한다고 봐야 되죠. 번호 6개 하나 찍는데 20페소. 6개 다 하면 120페소죠. 매일 120페소 산다고 하면 그것도 뭐 부담은 되겠지만, 그래도 뭐 많이들 합니다. 여기도 뭐 외국인도 당첨이 되면 수령이 가능하고. 자, 이게 삼겹살 부위가 맞는가 모르겠네. This one 삼겹살. This one here, here, meron here. This one.
250.
People same here buy.
Oh, we will here.
여기가 이렇게 1kg 정도 사면 1kg this one how much?
290.
290. 와, 219. 그러니까 300페소 되네요. 약 300페소, 1kg에 약 300페소인데, 식당에 가서 만약에 이거를 먹으면 200g에 400페소입니다. 제일 싼 데가. 오늘은 뭐 저희들 뭐 고기를 사러 왔기 때문에,
Other.
other what chicken leg, 치킨 닭다리도 산답니다.
Chicken leg.
닭다리도 뭐, 여기는 뭐 전부 다 닭 종류네요. 그죠?
자, 이렇게 오늘은 오늘 리버탄 영상은 여기서 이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깔끼마 시장에 가서 채소하고 또 여러 가지 기타 물건들 또 한번 뭘 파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